많이 나오시는 거 보고 신문으로만 대하다 오늘 배우니까 반갑고 또 건강한 모습 보니까 더 반갑고 또 여기 모든 분들의 건강하셔서 이곳에 오셨으니 더 반갑고 이렇게 반갑기만 합니다. 저 나이가 많잖아요. 나이가 많은데 아까 우리 피종진 목사님 두 사람 왔을 때 은혜 받으셨다고 그러는데 저는 술꾼, 술 먹고 비칠비칠 하는 사람이 우리 교회로 들어와서 내가 얼마나 은혜 받은지 몰라요. 그 사람이 장로까지 됐어요. 그래서 하나님의 정말 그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 체험했습니다. 또 이곳에 들어와 보니까 야, 여기 그냥 뺑뺑 돌라 거울이 저렇게 있어. 내가 일로도 보이고 절로도 보이고 다 보여. 그래서 내가 오늘 자 23년은 정말 밝게 아름답게 우리가 정말 23년답게 그렇게 살아가는 한 해가 여러분과 내가 다 되시기를 바라고, 우리 피종진 목사님 동분서주하시는 그 길을 다윗이 길로 갔기 때문에 살았고 그런 것처럼 그 길 잘 앞길을 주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다니시면서 우리 세계 만방에, 저는 그렇게 못해요. 다니지 못하는데 다니셔서 우리 복음 전하는 그런 한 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